이소라 씨가 부릅니다. 생일 축하해. 들었지?
감사합니다, 이소라 씨.
커피소년이 부릅니다.
헐.
생일 축하합니다.
이소라 감사합니다. 소소리 너무 좋아.
근데 이건 생일 축하 노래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한데. <laughs>
생일 파티 준비. 우와.
선곡 누가 했어? 너무 좋아.
유튜브요. <laughs>
머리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오이숙 씨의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뭔데요?
주변 정리를 해주시죠.
싫은데요?
이런 양아치.
됐다!
뭘 했어?
귀걸이를 꼈어.
아직도 웃겼었어?
일반 귀걸이보다 두꺼워.
아, 오늘 유튜브 열일하네.
그니까. 잘하는데 유튜브?
오, 비비고 고기 많은데?
오, 비비고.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벌써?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케이크를 꺼낼까?
사진용.
냄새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냄새인데?
밍밍할 수도 있어.
그리워.
네가 너무나 그리워서. 짠! 볶음김치,
미역국.
미역국, 밥, 케이크.
케이크.
아, 케이크 힘내. 됐다. 제발 붙어주세요. 오이숙 생일상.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이숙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해. 소원 빌었어? 응. 끝. 이제 밥 먹자. <laughs>
맛은 어떠셨나요?
어우, 맛있어요. 비비고 인정합니다.
날 인정해줘.
싹싹 긁어서 다 먹었어요.
야, 야.
이것도 다 먹어야지. 조질까?
근데 우리가 조져질 것 같아.
여기 와서 한 식사 중에 제일 잘 먹은 것 같아. 케이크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짠.
겁나 달아서 짠 거 먹고 싶어.
빵이 없네.
<laughs> 그러니까 머랭. 칼로리가 아주 폭탄이죠. 끝도 머랭이야?
응.
머랭.
딱딱한 머랭.
빵을 안 넣으셨군요.
카메라에 치얼스 한번 해주시죠.
그대의 눈빛에 치얼스.
카카오 프렌드를 초청해보았습니다.
우와! 오, 라이언 씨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이숙.
사랑하는 라이언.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없이 흘러가는 시간 함께 달려가는 좋아, 좋아. 오이숙 생일 축하해. 난 저기 오이숙한테 말. 끝.